작은 거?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. 여기 있어야겠다. 핫! 스스스스스. 됐다. 됐다. 올라가자. 세이브 필요 없어.
아!
아니야. 아, 여기 세이브 있다. 빨리, 빨리. 빨리, 빨리. 여기서 죽을 것 같단 말이야.
내가 좀 해주라. 아니야.
아, 또 해줘야지. 에이.
제발 용암까지만 가자. 용, 용암 끝까지.
여기야?
응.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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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
에이, 에이, 에이,
아, 그럼 잠깐만. 감도 좀. 좋아, 딱 내 스타일이야.
에이, 에이.
에이, 에이.
형이 못하기만 해봐. 에이.
한 번에 쏴. 봤냐? 그리고 여기서 사다.
어, 내가 왠지 점프 또 따. 여긴 나도 해, 여긴 나도.
그리고 여기서도 사다.
그치, 여기서 따.
그 다음에 여기서,
뭐하냐?
여기서 사다. 어, 아, 마우스 감도가 너무 좋아가지고 안 돼.
살았다.
밤이다. 자야 돼. 빨리 자야 돼. 난 여기서 잘 거야. 자란 말이야. 거기 죽는 데야. 빨리 자라니까?
야, 얘, 너 어디야?
자, 나 위에 있어.
세이브 좀.
세이브 했, 했잖아.
여기? 이게 뭐야?
거기야, 거기야.
여기야?
응. 후, 아, 이거 되게 어려운데?
유리를 부셔달래.
아, 부셔. 아, 안 어렵네? 유, 유리를 부시라고?
야, 부셨는데 뭐가?
모래 내려왔잖아.
응.
모래 타고 올라가. 뭐, 아, 줘봐. 아잉, 진짜.
뭐래. <laughs> 응?
여기가 거크. 여기잖아. 에이.
응.
엥. 여기로 올라가.
아, 이거 처음 해봐. 너 해봤잖아.
나도 안 해봤어, 여기는. 일어나고.
에이.
여기는 뭐 한 번에 가주고. 너무 어두운 거 아니야? 야, 자자.
에이, 잤어, 자.
다시 자자고.
에이, 싫어, 싫어.
아침으로 바꿔놓자고. 안 바꿔?
<laughs>
아침으로 바꿔놓자고.
에이,
아, 그냥 갈래.
나 좀 일단 하고.
니 버리고 갈 거야, 그냥.
아, 왜?
에이.
믿을 게 안 돼. 믿을 게.
눈치는
미래를 볼 줄 모르는 놈. 엥!
에이, 여기
아, 엔딩이 보인다. 아, 여기서 세이브하고 여기서는 딱 괜찮아.
에이, 세이브하고
엥! Dropper 못한다.
에이, 세이브하고 세이브.
Dropper 못한다.
들었어. 이거 이거 쉽지.
어? 아, 여기, 여기야?
아, 뭐야?
나 왜 반대로 가고 있었지?
가운데 아니야?
얘들아, 여기 좀, 여기 좀 닦자.
네.
가운데 아니야.
에이,
에잉! 성공, 성공.
에이. 야, 같이 가.
The end.
나 나이스 성공.
The end.
성공.
이김, 이김, 수고.
예헤, 예헤.
이김, 내가 이김, 수고.
내가 이게, 내가 이게, 아!
이김, 내가 이김, 수고.
나 튈 거야.
여기 죽는 데 있다. 자살 때. 죽었다.
피니쉬. 네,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<laughs>
어.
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
예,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
구독하기 한 번씩.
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
<laughs> 그럼 이만.
그럼 이만. 안녕.